할렐루야! 오늘은 시험을 당하거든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대언하도록 하겠습니다. 책을 읽다 보니까 공부 못하는 아이들의 특징이라고 하는 재미난 글이 있어서 소개를 드릴까 합니다. 그러면 공부를 잘 못하는 아이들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12가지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보니까 첫 번째는 시험이 코앞에 닥쳐야만 공부를 한다는 것입니다. 좀 미리 공부하면 좋을 텐데 꼭 눈앞에 닥쳐야 공부한다는 것입니다. 고개가 끄덕여지는 이야기지 않습니까? 그리고 두 번째로는 계획은 엄청 잘 세운다는 것이며, 세 번째는 잘 세운 계획으로 만족해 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공부를 하는 것에 만족하는 게 아니라 공부하겠다고 계획 세우는 일에 만족해 한다는 것입니다. 몇 시까지는 뭘 하고 뭘 하고 계획만 잘 세워놓는다는 거예요. 네 번째로는요, 공부하기 전에 할 일이 많다는 것입니다. 저 공부하기 전에 갑자기 책상 정리도 해야 되고, 그동안 안 하던 책상 정리도 해야 되고, 책 정리도 해야 되고, 가방 정리도 해야 되고, 준비할 일이 많더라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는 한 곳에 오래 앉아있지 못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공부는 엉덩이로 하는 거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진득하게 앉아서 공부하지 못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섯 번째로는 3시간 공부하고 10분 쉬어야 되는데 10분 공부하고 3시간 쉬더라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는요, 닥치면 공부한다고 말은 하나 막상 닥치면 포기한다는 것입니다. 여덟 번째와 아홉 번째는 비슷한데요. 여덟 번째는 조금 자고 해야지 하다가 자고 나면 해가 중천에 떠 있다는 것이고, 아홉 번째는 공부하다가 피곤하면 잠깐 눈 붙인다고 해야 되는데 먼저 잠부터 자고 일어나서 공부하겠다고 했다가 밤을 꼬박 잔다는 것입니다. 열 번째는 오색찬란한 필기구를 항상 가지고 있고요. 11번째는 공부는 못해도 나는 인간성이 좋다라고 스스로 만족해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12번째는요, 시험이 끝나고 쉬는 시간에 꼭 자기와 비슷한 아이들과 답을 맞추어 본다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동의가 가십니까? 제가 볼 때는 맞는 말 같습니다. 예. 이 글의 내용은 결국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하니, 한마디로 말해 공부를 잘 못하는 아이들의 특징은 뭐냐? 태도가 잘못되었다는 것입니다.
시험에 닥쳐야 공부를 하고 잠부터 먼저 자고 일어나서 공부하겠다. 꼬박 자는 거죠 뭐. 등등 태도가 잘못되다 보니까 공부를 못하더라는 거예요. 이처럼 무슨 일이든지 그 일을 대하는 태도가 잘못되면 그곳에서 좋은 결과를 얻기란 참으로 어려운 법입니다만, 이는 또한 우리 생활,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에도 여러 가지 문제들이 우리를 찾아오게 되는데요. 그때 어떤 태도를 가지고 대하냐가 따라서 그 결과가 달라지더라는 것인데, 특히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신앙생활을 하면서 당하는 시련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교회에 나오면서 나름대로 소망하고 기대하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예수님 믿으면 이제는 어려움이 없겠다. 이제는 하나님이 도우셔서 잘 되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잘 되는 것만이 아니더라는 거예요. 때로는 원하지 않던 어려움이 찾아오기도 하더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병이 들어 고통받기도 하고요. 어려운 상황에 처하기도 하고요. 실패하기도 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맞는 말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가운데 교회 나온다고 그다음부터 하나님 믿는다고 모든 일이 다 그냥 만사 형통하기만 하셨습니까? 그러다 보니 이런 문제로 고민하며 갈등하여 낙심하는 성도들이 곳곳에 있더라는 것입니다만, 그러면 여러분, 이런 시련의 문제가 우리들에게 찾아올 때 우리들은 어떤 태도로 이 시련의 문제를 대해야 하는 것일까요? 어떻게 대해야 이 시련이 우리에게 복이 되게 할 수 있는 것일까요? 바라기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들에게 때때로 다가오는, 원하든 원치 않든 때때로 다가오는 시련, 그 시련을 잘 좋은 모습으로 이기셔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혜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면 때때로 시련의 문제가 우리를 찾아올 때 우리는 어떤 태도로 이 시련의 문제를 대해야 하는 것일까? 그 내용을 오늘 본문 말씀 중심으로 살펴보면요. 먼저 첫째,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앞을 보시며 시작! 시련을 만날 때 시련을 기쁘게 여기는 것이 바른 성도의 모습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어떻게 여기는 게 바른 성도의 모습이라고요? 기쁘게 여기는 것. 보통 시련을 만나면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불평하고 원망하고 낙심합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라고 불평합니다. 근데 그건 잘못된 일이라는 거예요. 오히려 기쁘게 여겨야 한다는 거예요. 어떨 때는 이해되지 않는 말씀입니다만, 그러면 왜 시련을 기뻐해야 하느냐? 그것은 시련이 우리의 믿음을 온전케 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 아이러니한 사실은요, 우리들은 잘되고 형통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런데 막상 그 기도가 응답되어 잘되고 형통하면은 하나님의 중심의 삶을 살지 않더라는 거예요. 희한하죠? 잘 되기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잘 되고 나면 하나님 중심의 삶을 안 살더라는 것입니다. 이는 당장 우리들이 잘 아는 믿음의 사람 다윗만 해도 그렇습니다. 다윗의 인생 가운데는요, 정말 지워버리고 싶은 치욕적인 일이 있습니다. 어떤 일입니까? 여러분 잘 아시는 사무엘하 11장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밧세바란 여인과 간통하고 그 남편인 우리아를 다른 사람 시켜서 죽음으로 몰아버린 그런 교살한 사건이었습니다. 이 일 때문에 다윗은 하나님으로부터 징벌을 받아 그 집안에 칼이 떠나지 않는 아픔을 겪게 됩니다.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만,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 볼 것은요, 그 사건의 시작이더라는 거예요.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사무엘하 11장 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시작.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다윗이 그에게 있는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그들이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에워쌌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아멘. 자, 이게 무슨 말씀이냐니, 이스라엘이 암몬이라는 나라와 그 옆에 있는 암몬이라는 나라와 전쟁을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전쟁을 할 때는요, 이스라엘은 항상 왕이 전쟁터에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군사들을 독려하고 뒤에서 기도해야 합니다. 그게 이스라엘 왕의 모습이었어요. 근데 지금 이 본문에 보면 다윗은 어디에 있다고 이야기합니까? 예루살렘에 있다 그래요. 왜 예루살렘에 있느냐? 자기가 안 가도 가는 곳곳마다 전쟁에 승리하더라는 거예요. 자기가 안 가도 다 승전고가 들려오고 지금 암몬의 성을 다 에워쌌다고 이야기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점령되기 바로 일보 직전이라 이야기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니 그는 전쟁터에 안 나가고 집에 앉아 있는 겁니다만, 근데 재미난 것은 집에 앉아서 그러면 못 가서 그곳에서 기도하고 있었습니까? 아니더라는 거예요. 그가 한 일은 무엇이었습니까? 어떻게 하면 남부럽지 않게 더 많은 부인을 가지나, 어떻게 하면 남부럽지 않게 더 많은 첩을 가지나, 여기에 관심 가지고 있더라는 거예요. 속된 말로 잘 되니까, 평안하니까 관심이 딴 데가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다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와 간통하고 우리아를 죽여 하나님 앞에 징벌을 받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런 사람은 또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무엘상 15장 말씀에 보면요, 사울왕이 하나님으로부터 참으로 두려운 말씀을 듣는 내용이 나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사무엘상 15장 23절 말씀 앞을 보시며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었나이다 하니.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참 두려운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사울왕을 그냥 왕에서 폐위시키겠다 그 말씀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명부에서 이름을 제해버리시겠다는 거예요. 완전히 버리시겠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에서 명부에서 하나님의 생명록에서 그림이 제해버리면 그게 얼마나 비참한 인생입니까? 구원받지 못할 인생이에요. 지옥 갈 인생이에요. 근데 재미난 것은 이 말을 들은 이유가 뭐냐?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몰래 하나님 다 죽이라 했는데 왜 그는 죽이지 않고 어떻게 합니까? 양떼를 숨겨놓고 소떼를 숨겨놓습니다. 전쟁에 승리하고 나니까 하나님 앞에 기념비를 쌓아야 되는데 누구 기념비를 쌓습니까? 자기 이름을 높이는 기념비를 쌓습니다. 누가 누가 했다. 왜 이렇게 합니까? 그 이유도 하나입니다. 그때가 사울왕이 처음에 왕이 돼서 어려운 시기가 아니라 이미 나라가 이제 확정이 되어서 백성들이 순종하고 찬양하게 왕을 섬기고 모든 나가는 전쟁마다 승리하며 나라가 잘 될 때이더라는 거예요. 심지어 저는 그런 이야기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제가 고향이 부산입니다만 부산에 가면 대신동이라는 동네가 있습니다. 마을이 그 동네가 있습니다. 이 대신동이라는 동네에 그 교회에 제 친구가 다녔습니다. 그래서 한 번은 저한테 그런 자랑 이야기를 합니다. 자기 교회 집사님 중에 한 분이 지금은 로또지만 옛날에는 뭐였습니까? 주택복권. 주택복권 당첨됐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교회가 난리 났다는 거예요. 집사님 축복받았으니 한턱 내라. 그리고 요즘 자기가 보니까 교인들이 몰래 몰래 주택복권 사는 것 같더라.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주택복권이 진짜 길 가다가 벼락 맞기보다 힘든 그런 주택복권 당첨됐으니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래서 뭐 축복받았으니 한턱 내라, 다른 사람도 주택복권을 산다 만다 뭐 그랬다는 것입니다. 근데 2년 지난 다음 저는 그 친구한테 한번 물어봤어요. 궁금해서. 야, 그분 요즘도 그분 잘 되시니? 그렇게 한번 제가 주택복권 이야기가 나와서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생각이 나서 그랬더니 그분이 뭐냐면 그 친구가 뭐냐면 그분 교회 안 나온대요. 주택복권 사가지고 집 조금 더 좋은 집 사고 차 바꿔가지고 놀러 다니다가, 놀러 다니면 언제 놀러 다녀야 됩니까? 주일날 놀러 다녀야 되죠. 그러니까 주일날 놀러 다니다가 교회 안 나오다가 사고 나가지고 병원에 있다는 거예요.
차 몰고 가다가 그 설악산 오색약수도 올라가는 그 길이 그 한계령 쪽인가요? 그 길을 올라가다가 차가 잘못 운전해가 떨어져가지고 운전하는 자기는 중상이고 옆에 앉았던 친정어머니는 즉사했고 뒤에 앉았던 여동생은 식물인간이래요. 여러분, 주택복권 당첨된 게 축복입니까? 하지만 반대로 우리들에게 시련이 다가오면 어떻게 됩니까? 속된 말로 교회 오지 말라 해도 교회 오더라는 거예요. 기도하지 말라 해도 기도하더라는 거예요. 주님을 찾지 말라 그래도 주님을 찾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데니얼 데이 윌리엄스라는 박사가 있는데요. 그는 그의 책에서 우리에게 있는 고통과 시련이 주는 바 교훈이 있다라고 말을 하면서 이렇게 두 가지를 지적합니다. 그 교훈이 뭐냐? 주는 게 뭐냐? 첫 번째는 뭘 주느냐? 우리들에게 우리가 누구, 내가 누구냐 하는 것을 느끼게 해준다 그랬습니다. 시련은 내가 누군가인 걸 느끼게 해준다는 거예요. 즉 나의 한계가 무엇인지 깨닫게 한다는 거예요. 마치 내 힘으로 다 할 수 있는 양, 내 능력으로 다 할 수 있는 양 교만하게 살다가 문제가 닥치면 내가 얼마나 나약한 존재인지, 내가 얼마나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극히 소수밖에 없음을 깨닫게 한다는 거예요. 아프지 않을 때는, 문제가 없을 때는 모른다는 거예요, 사람은. 두 번째 시련은 또 어떤 일을 해주게 하느냐? 소통하게 해준다고 했습니다. 내가 제일 잘났다고 남의 말을 무시하고 자기의 결단력만 믿고 나가는 사람이 시련을 당하니까 다른 사람과 말을 하더라는 거예요. 시련을 당하니까 심지어 하나님께 기도하더라는 거예요. 따라서 시련은 결코 우리들에게 복이 아닌 화라고만 말할 수 없다. 그 박사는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여러분 솔직히 말해 시련이 좋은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옛말에 쓴 약이 몸에 좋다고 했듯이 하나님이 믿음의 사람인 우리들에게 시련을 주시는 것은 그를 통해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믿음의 사람으로, 천국의 사람으로 만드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기뻐하라고 하는 거예요. 시련 하나만 보면서 기뻐할 수 없지만 이를 통해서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고자 하시는 일을 있기 때문에 기뻐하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하다가 다 좋은 일만 있는 거 아닙니다. 문제가 있을 때 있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이런 일이 하고 낙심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나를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시며 기뻐할 수 있는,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시련을 만날 때 또 어떤 모습이 있어야 된다고 이야기하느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시련을 앞을 보시며 같이 읽겠습니다. 왜 빨리빨리 안 떠요? <laughs> 좀 완행이 돼서 좀 늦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시련을 만날 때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것이 바른 성도의 모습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뭘 하는 게 바른 성도의 모습이라고요? 지혜를 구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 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아멘. 여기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시련을 당할 때 무조건 이기게 해달라고만 기도할 것이 아니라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우리는 시련을 당하면 어떻게 기도하느냐? 하나님 이기게 해주세요. 능력 주셔서 힘 주셔서 잘 승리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를 합니다. 물론 필요한 기도입니다. 하지만 만약 그 기도만 드린다면요, 우리는 어떤 문제가 있느냐? 고통을 참고 극복하는 데 불과하더라는 것입니다. 고통을, 시련을 그냥 이기는 것에, 그냥 견디는 것에 불과하더라는 것입니다. 결코 나에게 진정한 유익이 되는 시간이 아니더라는 거예요. 이는 당장 창세기에 나오는 이삭의 아들 야곱만 보아도 알 수 있는데요. 여러분, 야곱은 아브라함의 자손 중에 가장 고난을 많이 당한 인물입니다. 형에게 죽임을 당할 뻔하는 위험을 받았죠. 또 외삼촌 라반에게 속아서 14년 동안 종살이 했죠. 결국 어려움 많이 당했습니다. 그런데 재미난 것은요, 그가 그런 어려움을 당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더라는 거예요. 제가 볼 때 이 성경 말씀에 나오는 인물 중에 뚝심 하나로 치면 야곱을 이길 사람이 없는 것 같습니다. 시련을 그렇게 당하는데 꿋꿋하게 이깁니다. 그냥 견딥니다. 근데 잘 견디는 건 좋은데 문제는 뭡니까? 시련이 또 꼬리를 물고 또 꼬리를 물고 계속 떠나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 집안에서. 그러다가 그가 시련을 통해서 큰 시련을 겪고서 그가 하나님이 통해 주시는 지혜를 깨닫습니다. 지혜를 얻습니다. 그리고 그가 한 일이 있는데요. 무엇을 행하느냐? 우리 창세기 35장 2절로 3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우리가 그 다음 시작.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며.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야곱은 깨닫습니다. 이때까지는 시련을 견디기만 했는데 이제는 어떻게 하느냐? 아, 왜 내게 계속 이런 문제가 있는지를 알겠다.
내가 하나님 앞에 맹세한 그 베델, 그곳에서 제단을 쌓겠다 했는데 내가 그거 잊어버리고 살았구나. 내가 우상 숭배하며 살았구나. 내가 거짓된 삶을 살았구나. 그는 그것을 다 버리고 베델로 올라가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러자 그 다음 야곱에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세우시며 그를 유대의 한 족속으로, 이스라엘 한 족속의 족장으로 세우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왕 솔로몬은요, 잠언 24장 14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잠언 24장 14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지혜가 내 영혼에게 이와 같은 줄을 알라. 이것을 얻으면 정령이 내 장래가 있겠고 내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지혜를 얻으면 정령이 내 장래가 있겠고 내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문제를 주실 때 그를 통해서 우리에게 끊고자 하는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교만하고 어리석은 나 자신을 겸손하게 만드시려는 뜻이 있을 수 있습니다. 거짓된 나에게 진실되게 만드시려는 뜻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상 숭배하던 나에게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라고 하시는 계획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 지혜를 구하며 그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깨달아 바른 믿음의 사람으로 거듭날 때 그 문제는, 그 시련은 그 시련을 떠나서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축복으로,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시련 다음에 예비하신 놀라운 은혜로 우리의 삶에 다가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미국의 대표적인 신앙인 중에 데이비드 프라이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만, 저는 그분의 글을 읽으면서 참 그 마음에 맞다, 이 말이 맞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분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가 시련을 당하지 않았다면 못했을 기도가 있다. 내 인생에 어려움이 없었다면 내가 하지 않았을 기도가 있다. 내가 시련을 당하지 않았다면 믿지 않았을 기적이 있다. 내가 교회를 나오면서도 내가 시련을 당하지 않았으면 내가 믿지 않았을 하나님의 말 기적이 있다. 내가 시련을 당하지 않았다면 들리지 않을 말씀이 있다. 내가 시련을 당하지 않았다면 갖가지 하지 않을 성경이 있다. 그리고 그럼 마지막에 얘기합니다. 내가 시련을 당하지 않았다면 열리지 않을 영안이 있다. 어려움 때문에 자기는 기도하게 됐고 땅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사람으로 거듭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솔직히 말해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문제가 없는 법이 없습니다. 천국 가기 전까지는 계속 때때로 찾아올 것입니다. 그러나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문제를 통하여 온전한 믿음의 사람으로, 영원한 영원한 천국 백성으로 만드시기 위한 계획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어떻게 이런 일이 하면 낙심하며 불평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시고 어떻게든 나를 만들어 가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기뻐하며 기도함으로 지혜를 구하는 주의 성도가 될 때 하나님은 그 문제 너머 예비하신 은혜로, 그 문제 예비하신 너머 은혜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으로 우리의 삶을 선하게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마지막 좀 따라 하실까요? 집사님, 시련은 저주가 아닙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른 믿음과 지혜와 영원한 천국을 소유하시는 집사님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 시련은 저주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신 것이 아닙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시련을 통해서 하나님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시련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제가 오래 인생을 살진 않았습니다만 이제 60이 넘어서 남들이 환갑 지났다 그럴 때 남의 얘기인 줄 알았더니 제 이야기더라고요. 이제 환갑 지난 지가 <laughs> 1년 정도 됐습니다만 지나고 돌아보니까요, 제 인생 가운데도 어려운 문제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 믿음이 자란 자리가 언제냐, 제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난 자리가 언제냐, 바로 그때더라고요. 눈물로 기도할 때, 아픔으로 힘들어할 때, 그때 하나님 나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더라고요. 오늘 본문 뒤인 12절 말씀, 야고보 사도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야고보서 1장 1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시련을 견뎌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아멘. 시험을 참는 자는, 견디는 자는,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그 시련을 바르게 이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주께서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있습니다. 낙심하지 마시고 절망하지 마시고 바른 지혜로 이 시련을, 혹시 당하시는 시련이 있다면 잘 이기시는 저와 여러분 되셔서 그 너머에 약속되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그 너머에 약속하신 하나님의 놀란 간증의 모습들, 역사가 저와 여러분의 자랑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